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특별분양쇼 화제 현장 시작하겠습니다. 이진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임지영입니다. 어, 교수님, 많은 분들이 이 하반기 부동산 시장에 대한 기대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네.
아무래도 이 재개발이라든지 재건축 물량이 지금 줄을 서고 있어서겠죠.
그렇습니다. 앞으로 한 십이월까지 오 개월 정도가 남아 있는데요. 상반기 물량만 살펴봐도 굉장히 많은 물량들이 분양이 됐습니다. 올해 일월부터 칠월까지 신규 공급된 물량을 좀 살펴보니까요. 일만 사천사백십구 가구가 분양이 됐고 이 중에서 일반 물량만 따져본다고 하면 오천이백팔십사 가구가 분양이 됐습니다. 네. 하지만 앞으로 이제 오 개월 더 남아 있는데 물량이 더 많다라는 얘기가 나오죠. 벌써 상반기에 세 배 가까운 물량들이 준비가 돼 있는데요. 사만 천육백팔 가구가 분양이 되는데 이 중에서 역시 일반 분양 물건만, 물건만 두 배 정도가 달하는데요. 일만 팔천팔백칠 가구가 분양 예정이 있습니다. 하반기 물량이 굉장히 많다라는 얘기 때문에 공급 과잉 얘기도 나오고 있지만 어, 우리가 이제 가계부채 관리 방안 대책이 나왔지 않습니까? 이 안에 공급을 줄이겠다라는 택, 공공택지 공급을 줄이겠다라는 얘기 때문에 오히려 좀 더 완화되는 모습을 보여서 집값을 좀 더 상승시키는 게 아니냐, 분양권 투자에 대한 부분들이 좀 더 관심이 많이 가게끔 되는 그런 현상들을 좀 보이고 있는데요. 하반기 좀 더 세분화된 모습으로 분양권 투자라든가 아파트 투자를 좀 바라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이외에도 하반기에는요, 이 유망한 수익형 부동산의 이런 분양도 줄을 잇고 있잖아요.
음, 그렇습니다. 유망한 수익형 부동산 현장 저희들이 항상 발빠르게 먼저 만나보는데요. 오늘도 시청자분들 대신해서 발로 뛰는 전문가들 모셨죠. 먼저 오윤주 전문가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금리 기조가 계속되면서 이 수익률을 앞세운 수익형 부동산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옥석 가리기가 중요하죠. 이 좀 더 유망한 지역, 좀 더 유리한 상품에 투자를 하시기 위해서는요, 부지런히 다니셔야 할 텐데요. 여러분들의 이런 수고로움을 덜어드리는 발로 뛰는 전문가 오은주입니다.
네, 또 현장에 생생한 정보를 전해주실 분이죠.
네.
오소영 리포터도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소영입니다. 이제 비교적 날씨도 선선해졌고요. 어디 유망 투자처 없나 찾으셨던 분들은 오늘 방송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현장 잠시 후에 전해드릴게요.
네, 오소영 리포터가 전해주는 어, 현장의 생생한 분위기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저희 특별분양쇼 화제 현장은 방송 중에도 궁금한 내용들을 해결해드리고 있고요. 방송 이후에도 좀 더 많은 정보를 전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접근하면 될까요?
네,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 서울 지역번호 공이 이천 번에 사팔구구 번, 공이 이천 번에 사팔구구 번을 이용하시면요.
네.
궁금한 투자 정보 무료로 언제든지 들을 수 있으니까요.
음.
어, 시청하시면서 편하게 많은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특별분양쇼 화제 현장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오은주 전문가님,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어디인가요?
네, 일단 유망 투자처로 손꼽히고 있는 평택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평택에서도 옥석 가리기는 중요할 텐데요.
이 새로 조성되는 산업단지라든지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인구가 유입이 되고 또 인프라가 갖춰지기까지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립니다. 하지만 이번 현장이 위치한 곳은요, 기존의 인프라가 이미 갖춰져 있고 또 인구가 그 임대 수요가 탄탄하게 갖춰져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좀 안정적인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좀 솔깃한 정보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첫 번째 분양 현장은 평택에 위치한 현장인데요.
네.
이곳을 오수영 리포터가 미리 다녀오셨죠?
네, 그렇습니다. 서울 양재동에 분양 홍보관이 위치해 있어서 제가 직접 가서 꼼꼼하게 따져보고 왔거든요. 어떤 곳인지 지금 바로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죠. 안녕하세요. 오소영입니다. 무더위가 지나가고 본격적인 가을이 시작됐는데요. 청량한 가을 하늘처럼 기분 좋은 분양 현장 찾아와 봤습니다. 여러분, 혹시 평택에 투자하면 평생이 편하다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바로 대형 개발 호재와 지속적인 인구 유입 덕분인데요. 이곳에 서울까지 소문난 화제의 분양 현장이 있다고 해서 찾아와 봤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찾아가 보시죠. 서울 양재동에 위치한 분양 홍보관입니다. 모던한 느낌의 건물 모형도가 가장 먼저 눈에 띄었는데요. 건물 주변의 녹지와 옥상에 마련돼 있는 작은 정원이 쾌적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평택의 화제 분양 현장이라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이 분양 현장 어떤 곳인가요?
네, 저희 건물은요, 평택역 주변 역세권, 어, 중심 상가, 어, 로데오 거리라고 하는 중심 상권, 어, 최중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하 사 층, 지상 십팔 층 규모로 지어지는데요. 어, 백육십육 세대로서 소형 아파트와 오피스텔 혼합되어 있는 그런 상품입니다.
이 분양 현장이 들어서는 평택은요, 미군기지 이전과 고덕 국제신도시 조성, 케이티엑스 지제역 개통 등 대형 개발 호재가 기다리고 있고요. 일, 이인 가구 유입이 가파르게 증가하면서 새로운 임대사업처로 떠올라 자본 수익을 누리는 투자자들로 문전성시를 이루고 있습니다. 제가 조사를 좀 해보니까요, 이곳이 평택 젊은이들이 가장 많이 찾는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입지 여건은 어떤가요?
네, 저희 건물은 평택역 주변 역세권에 위치하기 때문에, 어, 각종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는데요. 특히 이제 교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로, 어, 수서발 케이티엑스, 어, 올해 십일월에 개통을 하기 때문에 서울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지고요. 어, 두 번째로, 어, 주변의 편의시설로 말씀드리면 이마트, 그 다음에 에이케이 프라자 백화점, 또 각종 멀티플렉스 영화관, 어, 이런 로데오 상권에 많은 편의시설이 갖춰져 있는 게 장점입니다. 그리고 내년에 입주를 하는 삼성전자, 미군 부대가 이전을 하게 되면은 그 수요층은 더 늘어나기 때문에 일 인 가구에 필요한 소형 아파트, 어, 투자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쭉 들어보니까요, 평택에 다양한 개발 호재도 있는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중심 상권에 위치해 있는 만큼 좀 임차 수요도 풍부한 편인가요?
네, 저희 건물이 역세권에 위치해 있는 만큼 주변의 그 수요가 굉장히 다양하게 분포가 돼 있는데요. 첫 번째로 평택 로데오 거리에 있는 상권의 종사자들과 그다음에 주변 산업단지, 기존의 산업단지가 많기 때문에 그런 수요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현재도 방이 많이 모자른 그런 형편이고요. 또 내년에 저희가 예측하건대 삼성전자와 미군 부대가 이전을 하게 되면 관련 종사자들 어, 굉장히 많은 수요층이 형성이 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수요층들 관련해서 투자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기회를 잡으시는 게 되죠.
이렇게 수요가 풍부한 곳이라고 해도 내부 구성이 별로라면 외면받기 십상이죠. 그래서 제가 내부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봤는데요. 짜임새 있는 공간 활용과 북유럽 스타일의 인테리어가 고급스럽고요. 편안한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네, 제가 쭉 보니까요. 이 화이트톤과 우드톤이 굉장히 멋스럽고요. 무엇보다 공간 활용을 참 잘했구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건물의 특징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저희 건물 외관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 어, 외부 그 건물 색채는 브라운 톤으로 주변 경관과 잘 어울릴 수 있도록 그렇게 조화를 이루게 만들었고요. 어, 지하 사 층 주차장 같은 경우는 어, 무인 시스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입주자가 입출입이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십팔 층 옥상에는 어, 야외 정원이 조성이 되어 있어서 또 바람 쐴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내부 구성도 좀 더 살펴볼까요? 일 인 가구의 편리를 위한 풀옵션 빌트인 가전제품은 삼성전자와 한화 엘엔씨, 한샘 등의 최고급 브랜드를 사용했고요. 에너지와 관리비 절약을 위해 내부 대기전력 차단 콘센트가 설치돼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가장 큰 특징은요, 바로 이 유리창에 숨어 있는데요. 사십이 밀리미터의 로이 복층 유리를 적용해 최대 사십 퍼센트의 에너지 절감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건물 안팎으로 꼼꼼하게 신경 쓴 착한 주택. 그래서인지 분양 홍보관에는 많은 투자자들이 관심이 뜨거웠는데요. 그중 한 분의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상담 중이신가 봐요. 네, 직접 와서 보고 상담도 받아보니까 어떠세요?
아, 저는 서울에 사는데요. 서울보다는 평택이 뭐 삼성 반도체라든지 고덕국제신도시, 어, 케이티엑스 개통 미군기지 이전 등 개발 호재가 많고 배후 임대 수요가 많을 것 같고요. 또 수익률도 좋고 뭐 소액으로도 소형주택에 투자가 가능할 것 같아서 제가 상담을 받아보고 결정했어요.
잘 따져보시고 현명한 투자하시기 바랄게요.
오늘 둘러본 화제의 분양 현장, 평택역 소형주택. 평택에서 가장 번화하고 편리한 입지 조건을 갖춰 임차 수요가 풍부하고요. 거기에 다양한 개발 호재까지 잇따르고 있어 차후 시세 차익까지 기대해봐도 좋겠죠. 네, 오늘은 평택역 소형주택 분양 현장 함께 둘러보셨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무엇보다도 홍보관에서의 뜨거운 투자 열기에 새삼 놀랐는데요. 분양 홍보관이 서울 양재동에 위치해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보셔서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더 자세한 이야기는 지금 바로 스튜디오에서 확인해 보시죠.
네, 오승현 리포터 다녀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분양 현장 가보시니까 현장 분위기가 어떻던가요?
네, 먼저 제가 말씀드리기 전에 질문 한 가지 드리고 싶은데요.
네.
이진우 교수님, 만약 이십 대로 돌아가서 혼자 살게 된다면 어떤 집에 살고 싶으세요?
네. 음, 저는 이십 대에는 차가 좀 없을 거니까 교통이 좀 좋은 역세권 지역을 좀 선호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임지영 전문가님은요?
뭐 저는 아무래도 여자다 보니까 마트라든지 이런 백화점 편의시설이 좀 인접해 있고요.
음,
우선 내부 인테리어가 좀 세련되고 깔끔한 이런 거를 좀 따지고 싶을 것 같아요.
음, 그렇네요.
네, 물론 저도 비슷한 생각인데요. 지금 교수님과 전문가님이 말씀하신 모든 것들이 가능한 곳이 바로 이 분양 현장입니다. 일단은 이 평택에서도 가장 번화한, 소위 말해서 평택의 강남역이다라고 불리는 곳에 위치해 있고요. 또 내부 역시도 화이트톤과 모던한 이런 우드톤이 적절하게 섞여 있어서 굉장히 깔끔한 인테리어가 인상적이었습니다. 특히 이 주변에는요, 이런 열 평 미만의 소형 주택이 참 드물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 아마 이 평택의 젊은 분들은 이 현장이 준공되기만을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야기 듣고 보니까 특히나 이런 좀 젊은 층의 일 인 가구들이 원하는 이런 요소들을 고루 갖춘 곳이 아, 고루 갖춘 곳이 아닌가 싶은데요.
음, 그렇죠. 음, 네.
어, 이 첫 번째 분양 현장 오은주 전문가 개요부터 좀 설명해 주실까요?
네, 일단 위치는 평택역에서 오백 미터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도보 칠 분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천십팔 년 칠월에 준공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 규모는 지하 사 층에서 지상 십팔 층의 규모로 완공이 될 예정이고요. 총 백육십육 세대로 완공이 될 예정입니다. 면적은 사십팔 점 팔팔 제곱미터고요. 또 매매가는 일억 이천만 원, 그리고 임대가는 보증금 천만 원에 월 오십오만 원의 임대 수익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대출은 칠천이백만 원 활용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대출과 보증금을 활용하신다면 실투자금은 삼천만 원대입니다. 삼천팔백만 원으로 월 수익을 올릴 수가 있고요. 또 약 십이 퍼센트에 가까운 고수, 고수익을 올릴 수가 있는 수익형 부동산입니다.
네, 개요를 살펴봤습니다. 평택역에서 가까운 거리, 보통 이제 평택하면 우리가 이제 송탄이라든가 또 지제역이라든가 이런 쪽들 많이 설명드렸는데 기존 도심이 갖춰져 있는 평택역에서의 도보 접근 거리가 가능한 그런 지역 매물들 좀 희소 가치가 있는 매물처럼 보이고요.
네.
어, 저렴한 투자 금액에서 실제 임대까지 굉장히 많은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매물인데 주변 지역이 로데오 거리라든가 다 갖춰져 있는 역세권이다 보니까 아마도 또 젊은 층들이 선호하는 그런 매물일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아까 영상에서 잠깐 나왔었는데요.
네.
또 뭐 평생, 평택에 투자를 하면 평생이 편하다 이런 말이 나왔었어요.
음, 그렇죠. 음, 맞아요.
어떻게 이런 말을 뒷받침해 줄 만한 이런 이유가 있을까요?
네, 일단 평택, 평택 하시는데요. 평택에 얼마나 많은 호재가 있길래 다들 평택, 평택 하시는지 평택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평택은요, 현재 인구가 사십사만 명입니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까지 약 두 배의 인구가 늘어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이 모든 개발 호재들이 완공되는 시점인 이천이십 년에는요, 팔십육만 명으로 늘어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부동산의 가치가 오르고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기 위해서는요, 인구 유입이 첫 번째 조건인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또 산업단지도 들어와야 하고요. 일자리가 일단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주거단지도 있어야 합니다. 평택은 이 모든 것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그 앞으로 투자 유망 지역으로 일 위로 손꼽히고 있는 만큼 그 그런 역할들을 톡톡히 기대하실 수가 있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고덕 국제신도시 호재를 꼽을 수가 있겠습니다. 고덕 국제신도시 같은 경우에는요, 국제신도시인 만큼 외국계 학교를 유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삼성 산업단지의 배후 수요지로 그 배후 수요지는 물론 그리고 또 학군까지도 앞으로 명품 학군들이 갖춰지는 그런 도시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점점 갈수록 학군이 갖춰지다 보니까 이 주택 가격이라든지 아파트 가격 상승에는 뭐 그 자연적인 그 정비례 관계를 형성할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또 세계 최대 규모의 반도체 공장이죠. 이 삼성 산업단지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그리고 삼성이 백조 원의 투자 규모를 밝히면서 더욱더 이슈가 되기도 했었는데요. 이 삼성 산업단지 같은 경우에는 세계 최대 규모로 들어설 예정이기 때문에 그만큼 많은 인구와 그리고 또 그 인프라들이 갖춰질 것이다, 이렇게 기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삼성이 선택한 도시가 바로 평택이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대기업이 삼성이 그 선택한 도시로서의 그런 인구 유입 효과와 그리고 삼성 산업단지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이 생산 유발 효과 그리고 고용 창출 효과까지도 그 엄청난 경제적인 파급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교통 면에서도요, 앞으로 더욱더 확장된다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도로 교통망이 확장되는 부분도 있지만 케이티엑스가 올해 말에 개통을 하죠. 광역적인 교통망까지 갖춰지면서 이 대기업들의 물류단지와 산업단지가 선택한 도시인 것을 실감할 수가 있는 부분인데요. 이 케이티엑스라는 광역적인 교통망까지 갖춰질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 평택항이 현재 물동량으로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데 앞으로 계속해서 이천삼십 년까지는 확장 추세에 있습니다. 확장 계획이 있기 때문에 이 평택항과 케이티엑스 그리고 도로 교통망까지 잘 갖춰지는 지역이기 때문에 물류단지라든지 산업단지가 모여드는 선택하는 도시가 바로 평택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평택만 살펴본다라면 개발 호재들이 굉장히 많이 모여있는 그런 지역이 아닌가 싶은데요. 최근에 뭐 이주열 한, 어, 한은 총재께서 인구 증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발언들을 했습니다. 저출산 고령화 문제가 좀 심각하기 때문에 그렇죠. 인구만이 경제를 성장할 수 있는 가장 동력이 될 것이다 얘기했는데, 평택의 인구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라는 점들, 또 광역 교통망과 함께 평택항의 물동량도 도와주고 있다라는 부분들은 도시가 좀 젊어지고 도시가 활성화되고 있다, 이런 것들을 좀 반증하는 그런 내용이 아닌가 싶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평택을 좀 더 주목해봐야 될 지속적인 성장이 가능한 그런 곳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 입지 한번 알아볼 거예요. 좀 전에 오수영 리포터는 어, 평택의 강남역이다 이런 말씀 해주셨는데 이 첫 번째 분양 현장 정확히 평택 안에서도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입지 분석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음.
네, 일단 평택이란 곳은 주변에 산업단지가 많이 포진돼 있는 곳이고요. 그리고 이번 현장의 개별적인 입지 역시도 우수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선 평택역에서 오백 미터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어서 역세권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평택 역세권 중심 상업지구 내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만큼 핵심적인 위치에 입점해 있는 이상 그 기본적인 인프라, 인프라라든지 편의시설들이 모두 갖춰진 그런 지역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고덕 신도시라든지 이런 새롭게 조성되는 산업단지 같은 경우에는 인구가 유입이 되고 인프라가 형성되기까지 어느 정도, 그러니까 짧게는 일, 이 년, 뭐 길게는 사, 오 년 이렇게까지 보셔야 하는데요. 이번 현장 같은 경우에는 호재가 많이 포진돼 있는 지역이지만 기존의 인프라와 그리고 이 기존의 임대 수요가 이미 탄탄하게 갖춰진 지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clears throat> 부분들의 수요와 그리고 앞으로 확장 추세에 있는 그런 핵심적인 상권에 위치를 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주변으로 보시게 되면요. 주요 금융기관이라든지 그리고 영화관, 그리고 문화시설들, 관공서, 바로 도보권 내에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삼백 미터 이내에 이런 모든 부분들이 갖춰져 있기 때문에 대형 생활 편의시설들을 도보권에서 이용하실 수 있다라는 부분, 굉장한 임, 임차 경쟁력이 되겠죠. 임차인들이 또 선호하는 그런 입지를 갖고 있다 보니까요. 이 주변에 비해서 뭐 시세라든지 이런 부분들만 잘 갖추, 어느 정도 형성이 된다면 그 임차 경쟁력 또한 뭐 최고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평택에 많은 호재들이 뭉치고 있다라는 얘기들을 지금 들어볼 수 있겠습니다. 주변 지역이 기반시설이 이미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갖춰져 있는 기반시설에 들어오는 어떤 매물들 같은 경우는 그만큼 수요를 좀 더 받아낼 수 있는 기회가 더 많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임대 수요도 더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데요. 평택의 강남역이라고 하는 그런 상징성도 어느 정도 갖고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주변 지역에서의 어떤 그 호응도도 굉장히 높은 것 같습니다.
네, 서울에서도 특히나 이 강남역 주변에는 이 젊은 일 인층의 가구들이 굉장히 많이 몰려들잖아요.
음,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소형주택 주변에도 좀 젊은 임차인들이 많이 모여들지 않을까 싶은데 뭐 임차 수요는 어떻게 기대할 수 있을까요?
음.
네, 일단 제가 가장 큰 부분을요, 시장 조사를 하면서 알게 됐습니다. 일단 주변의 숙박시설들을 보면요, 연간 숙박객이 대다수를 차지할 만큼 소형 주택이라든지 오피스텔이 부족한 실정이었습니다.
주변에 산업단지가 속속 들어서고 있긴 하지만 앞으로 뭐 여기가 그 활성화되기까지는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 평택역 인근 역세권, 그러니까 핵심 상권 지역으로 뭐 임차인들이 몰리는 건 당연한 일인데요. 하지만 소형주택이 부족한 실정이기 때문에 이 같은 상황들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지역에 지금 이번 현장이 들어선다라는 부분들 때문에 이 주변에서도 많은 관심을 받고 있었습니다. 거기에다가 주변 시세보다도 저렴한 가격대로 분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임차 경쟁력 면에서도 우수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삼성 반도체 최대 규모로 들어서는 삼성 산업단지 내에 앞으로의 수요들을 본다면요. 더 많은 인구들이 유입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요. 삼성이라든지 엘지 산업단지가 추가적으로 또 들어올 예정이기 때문에 약 십만 명의 임대 수요자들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삼성 반도체만 해도 수원 사업장의 약 이 점 팔 배 규모고요. 화성 사업장의 이 점 육 배 규모로 들어섭니다. 그래서 삼성 산업단지와 엘지 산업단지의 그 수요자들만 봐도 구만 오천 명, 약 십만 명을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평택군청 부지가 또 개발을 할 예정입니다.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이 개발 호재까지도 볼 수가 있는 지역이 바로 이 인근 지역에서 이 개발 사업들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고덕 신도시의 그런 그 개발 호재의 수혜와 그리고 바로 인근 지역에서 일어나는 그런 개발 호재들로 인해서 집가 상승이라든지 그리고 앞으로 매매가 상승, 임대가 상승까지도 기대해 보실 수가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네, 주변에 산업단지가 굉장히 많이 있죠. 평택 같은 경우는 뭐 십여 개 이상의 산업단지들이 주변에 포진이 돼 있고 대학교도 굉장히 많이 있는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평택 역세권 주변 지역들이 항상 젊은 층으로 넘쳐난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에 더해서 인구가 더 유입이 된다면 또 종사자까지 들어오게 된다면 평택의 인구가 더 증가하는 것은 물론이고 그만큼 젊어지고 있다는 것도 나타날 수 있는 부분이긴데, 이런 부분들이 아마 매물에 대한 어떤 호응도를 더 높여주는 그런 역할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 건물의 모습은 어떤지 한번 들어볼까요?
네.
어, 분양홍보관에 직접 다녀오신 오수영 리포터 이야기 한 말씀 해주실까요?
네, 일단 저층부에는요, 상가가 있기 때문에 입주민들의 생활 편리성을 더욱더 높였고요. 또 상층부에는 도시형 생활주택과 오피스텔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다양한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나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적절하게 선택하시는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이곳이 이 지역에서는 보기 드문 열 평 미만의 소형 주택이다라는 점을 제가 미리 듣고 갔는데요. 그래서 제가 실제 내부의 모습을 꼼꼼하게 살펴보니까요. 공간 활용을 정말 잘해서인지 작다라는 느낌을 전혀 받을 수가 없었고요. 그만큼 공간을 실용적으로 잘 설계했다라는 점을 인상 깊게 볼 수가 있었습니다. 또 일, 이인 가구를 배려를 해서요. 그만큼 최고급 브랜드의 빌트인 풀 옵션까지 완벽하게 갖추어져 있으니까요. 그런 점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좀 덧붙이자면요. 이 앞서서도 제가 입지 면에서 말씀을 드렸었지만 평택역이라든지 터미널, 그리고 백화점 이런 대형 편의시설들을 도보권 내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입지에 있으면서도 또 바로 뒤편에는 아파트 단지인 주거단지가 형성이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끄럽다기보다는 좀 주거단지의 쾌적함까지도 갖 갖추고 있어서 이런 부분들 또한 또 임차인들이 선호하는 그런 부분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리고 내부로 들어갔을 때도 뭐 수납 공간이라든지 그리고 또 그 화이트 톤의 인테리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또 젊은 세대가 선호하는 그런 인테리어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입니다. 옥상의 하늘 정원이라든지 그리고 가로변의 녹지 공간을 조성했기 때문에 좀 그 중심적인 핵심적인 입지에 있는 만큼 또 녹지 비율도 높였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기본적으로 갖춰져 있는 녹지 공간들도 훌륭하고요. 일단 내부적인 인테리어가 굉장히 트렌디하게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 젊은 층들이 선호하는 그런 브랜드로 갖춰져 있을 뿐만 아니라 주변 지역의 어울림 현상도 굉장히 좋은 것 같이 보여집니다. 기반시설들이 그만큼 깔려있기 때문에 또 어울리는 것도 훨씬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이런 옥상 정원 같은 경우도 최근에 많이 트렌드로 반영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꼼꼼하게 신경 쓴 흔적들이 좀 보이네요.
네, 그럼 이번엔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이죠. 수익 분석 저희가 한번 해볼게요.
음, 그렇죠.
만약에 여기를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 예상 임대 수익은 어느 정도 기대해 보면 좋을까요?
네, 수익형 부동산인 만큼 또 수익률도 꼼꼼히 따져보셔야겠죠. 입지도 최고고 탄탄한 임대 수요까지 갖춰져 있으면서도 수익률까지도 높았습니다. 일단 매매가는요, 일억 이천만 원이고요. 그리고 임대 현황은 보증금 천만 원에 월 오십오만 원의 임대 수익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대출은 칠천이백만 원까지 활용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대출과 보증금 활용하신다면 삼천만 원대 소액 투자가 가능합니다. 삼천팔백만 원 투자로 대출을 활용하셨을 때는 약 십이 퍼센트에 가까운 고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데요. 이 서울권 오피스텔 수익률보다도 훨씬 높은 수익률입니다. 이렇게 안정적인 입지와 탄탄한 임대 수요가 보장되면서도 이 고수익까지 기대할 수 있다면 좀 우량 매물이 아닐까 뭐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첫 번째로 만나본 현장이었습니다. 평택역에서의 도보 접근 거리가 가능한 소형주택, 수익형 소형주택이었는데요. 삼천만 원대로 투자가 가능하면서 기존의 평택 역세권에 있는 기반시설들을 모두 누릴 수 있고 젊은 층들이 많이 선호하는 그런 트렌디한 그런 부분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실제 주변 지역의 산업단지라든가 대학가 수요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의 월세 전환 효과도 굉장히 빠르다고 얘기할 수 있겠고요. 주변 지역의 인구가 가장 많이 늘어나고 있는 평택이기 때문에 더 주목해서 보야, 아, 봤어야 될 그런 부분입니다. 평택 역세권에서의 가장 근접거리에 있는 수익형 소형주택 만나봤습니다.
네, 첫 번째 분양 현장 평택에 위치한 소형주택이었고요. 어, 이 물건에 대해서 지금 방송을 보시고도 조금 더 궁금한 사항이 남으셨거나 자세한 이야기를 듣고 싶은 분들은요.
네.
서울 지역번호 공이 이천 번에 사팔구구 번, 공이 이천 번에 사팔구구 번으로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 더 자세한 일 대일 무료로 이야기 드릴 수 있고요.
네.
언제든지 편하게 많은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알짜 분양 현장 소개해 주신 우리 오은주 전문가님, 그리고 생생한 현장 정보 전해주신 오수영 리포터 두 분 모두 감사합니다. 자, 그럼 저희는 잠시 후에 또 다른 매력적인 현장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